나의 자녀야, 두려워하는 너의 모습에 내 마음이 아프단다. 내가 두려워하는 일은 현실이 되지 않을 거야. 평안하기를 바라는 너의 욕구는 잘못된 것이 아니란다. 너의 평안이 너를 둘러싼 현실에 좌우되지 않기를 바란단다. 너의 평안은 나로부터 시작된단다. 현실은 쉽게 바꿀 수 없지만 너의 관점은 내가 선택할 수 있단다. 너의 인생이 침몰할 것처럼 두려울 때마다 나를 떠올리렴. 나는 절대로 너를 혼자 두지 않는단다. 거센 비바람을 뚫고 한 걸음에 달려가 너를 구해줄 거야. 나는 거센 파도와 비바람을 잠잠케 하는 너의 하나님이란다. 내 품에 안겨 평안하렴. 너의 인생은 절대로 침몰하지 않을 거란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마가복음 4장 39절.